끔찍해요. 이런 담요가 있습니다. 요 담요를 저희가 두 분께 드릴 거예요. 하나는 여기 있고, 하나는, 어머 세상에. 눈이 좀 봐. 어머, 어머. 무릎 담요 같이 쓸 수 있는 제품. 사진 좀 막 찍어요. 요렇게 담요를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죠? 자, 두 분이니까 제가 이제 좀 뽑을 텐데, 음? 제이열 십삼 번. 어우, 네, 저기 계시군요. 자, 그리고 F열 십육 번. 어디 계세요? F열 십육 번. 어, 네, 저기 계시군요. 네. 나 이거 갖고 가기 힘드니까 내려와. 자, 선물 드릴게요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세상에 이런 담요 주는 데가 어딨니? 이런 쇼가 어딨니? 박수 한번 주세요. 우리 홍석 씨 하나 더 뽑아볼래요? 홍석 씨가 뽑아서 드릴 선물은요. 지금 이 앞에 이렇게 페이퍼 백이 있죠? 이게 쓰레기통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게요, 다 안에다가 보면 뭐 집에 애기 있으신 분들은 뭐 장난감 혹은 뭐 수건 혹은 뭐 양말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페이퍼 백입니다. 버진백이라고 에스에스디에서 나온 어, 버진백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같이 드릴 건데 심지어 에디강이라는 그 일러스트 분이랑 같이 콜라보로 작업을 같이 하셨어요. 그래서 저렇게 지금 저렇게 돼 있는 저런 제품들을 같이 드릴 거예요. 그래서 뭐 이렇게 화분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집안 인테리어를 꾸밀 수 있습니다. 우리 또 페이퍼백 하나만 주지 않지.
와.
네 가지, 사종 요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어요. 이거를 제가, 여러분 제가 혹시 카페 낸 거 아세요? 네, 근데 왜 안 오니? 나 니들 본 적 없는데? 매상이 안 오는 것 같은데? 올려줘요, 매상을. 자, 그래요. 요! 저희가 저희 카페에도 디피를 해놨어요. 화장실에도 놓고 디피를 해놨는데 너무너무 포인트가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, 자, 가보기 씨 불러주세요.
일 층 아이열 이십이 번.
아이열의 이십 번. 어디 계세요? 어?
어? 두 명.
어머, 어머. 한 명인 거죠, 지금? 네네네. 자, 박수 한번 주십시오.
아, 정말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아쉬워하지 말아요. 자, 이태리 씨 한번 뽑아보시고요. 우리 유경 씨도 한번 뽑아보세요. 자, 우리 이태리 씨께서 뽑으신 분께 드릴 선물은 닥터 블루라는 프랑스의 화장품 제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음, 수분 보유 능력이 우수한 수분 크림, 수분 크림으로 드리겠어요. 요 팩과 함께. 자, 닥터 블루 받으실 분은요?
네, 아이알 팔 번.
아이열 왜 이렇게 잘 나와? 아이열 팔 번 어디 계세요? 어우, 네. 가져가세요. <laughs> 가져가세요. 나 힘드니까. 얼른 내려와요. 얼른 내려와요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네. 요즘에 겨울철이라서 굉장히 보습 중요해요. 잘 쓰기 바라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저희가 마션. 요즘에 영화로 되게 히트쳤죠? 이 마션 책과 아무 일 없는 것처럼이라는 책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역시 책을 준다니까. <laughs> 너나 읽어라 이런 마음인가? 자, 우리 유경 씨가
R열 오 번.
R열의 오 번 어디 계세요? 어우, 네네네네네. 축하드립니다. 여기 있습니다. 네. 영민 씨, 하나만 더 뽑아봐요. 마지막이에요, 선물. 고영민, 고영민 씨께서 뽑으신 분께 드릴 선물은 바로 제가 제작한 양말이에요. 와우. 그럼, 그럼. 이거는 저스트 여자용. 물론 발 작은 남자는 쓸 수 있지만 이건 남녀 공용이거든요. 아까 저기 우리가 일 층이었나요? 일 층에서도 아마 판매를 하고 있었을 텐데 음, 꼴을 보니까 살 사람이 없네요. 자, 그래서 선물을 드리는 거니까 어, 보겠어요.
예. 네, 처음 나온 열이네요. 일 층 오 열 팔 번.
네. 오열. 오열의 팔 번. 어디 계세요? 어, 네, 축하드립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네. 여기 있습니다. 따숩게 신으세요. 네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네. 아, 이렇게 해서 선물 모두 다 드렸고요. 아까 저희가 이제 끊어졌던 것처럼, 음, 초록, 희망에 대한 얘기를 계속 이어가고 저희가